슈샤이어 중에도 디트를 본캐로 정하시게 됐냐 궁금하다. 어떤 스토리가 있을지. 제가 디트를 한 계기 그냥 뭐 별건 없고, 디트를 처음에 결정한 거는 일단 제가 남캐릭을 일단 좋아했고 모든 게임을 할 때 남캐릭을 위주로 했고 역캐릭은 일단 제대로 다뤄본 적이 없어, 게임하면서.
영주님, 돌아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결제돼 있는 내용들을 확인해 주시겠어요?
그나마 이제 약간 이렇게 지금 요즈족이나 뭐 제가 타 게임을 할 때 와우로 하면은 뭐 노움, 뭐 고블린, 뭐 이렇게 이제 작은 애들 있잖아요. 애초에 그냥 여성이라고 약간 느낄 수 없는 그런 캐릭터, 그냥 이제 쪼꼬미 귀요미들이잖아요, 그런 캐릭터는. 그리고 롤 할 때도 막 룰루 막 이런 거 했거든요. 롤 할 땐 서포트를 했어. 처음에 시작할 때 남자 캐릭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트린다미어? 그걸로 top에서 놀다가 CS 먹기 귀찮아가지고 야 다른 거 없냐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포스는 CS를 안 먹어도 된대. 그래서 이제 포스를 하면서도 이제 룰루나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 막 그런 걸로 위주로 했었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이렇게 이제 RPG 게임 할 때는 보통 남캐릭을 골라서 했었거든요. 그 남캐릭 중에 봤지 어떤 캐릭터들이 있나. 뭐 그때는 제가 맨 처음에 할 때는 5배 때 저 했었어요. 처음에 오픈 베타 때 처음 나와가지고 갈매기 끼끼끼끼 할 때, 그때 이제 캐릭터를 골랐을 때가 대검 드는 버서커 있었고, 그다음 워로드 있었고, 이제 총 있었대. 총잡이 대언. 근데 대언 같은 캐릭은 별로 안 했어요. 총 쏘는 캐릭을 잘 별로 안 좋아했어. 그냥 일단 무기 크고 약간 그냥 약간 상남자 캐릭이고 그런 캐릭을 좋아했는데 대검은 너무 많이 해본 거예요. 뭐 다른 게임에도 뭐 대검 캐릭은 기본으로 깔고 가잖아요. 근데 뭐 건랜스가 있고 그리고 망치 든 애가 있대. 근데 그때 보니까 망치 든 캐릭을 제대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방패 든 캐릭도 어떻게 보면은 여러 게임들 RPG 게임에는 있잖아. 흔하잖아. 이제 건랜스라는 약간 특이한 무기긴 한데 어쨌든 방패를 든 캐릭은 약간 탱커에 대한 인식도 약간 있었고 어떤 게임인지 이제 모르니까 로아가. 그래서 건랜스로 제끼고 대검 캐릭도 많이 하고 해봤고, 그래서 고민을 했던 게 디트였지. 디트로 이제 골라서 했던 거죠. 근데 약간 묵직한 맛도 있고 캐릭터가 해보니까 그때 처음 할 때도 약간 중수 이제 제트 키고 막 때렸던 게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막 그걸 키고 막 때렸던 것도 재밌게 했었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맨 처음에 디트를 접하게 됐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뭐 바꿨던 적도 있어요. 서머너도 해보고 뭐 바드가 그때 당시 뭐 좋다고 해서 바드도 좀 해보고 했는데 역시나 역캐릭은 오래 못 하겠더라고요. 초반에 5배 때 잠깐 하다가 디트를 접고 다시 이제 본격적으로 로아를 한 거는 이제 파푸니카 소서리스 나올 때쯤에 해가지고 제가 로아를 했는데 그때도 마찬가지야.
뭐 할까도 고민을 할 수 있잖아요. 뭐 새로운 캐릭터들도 여러 개 생기고 막 그래서 가지고 캐릭터를 이제 골라봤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아무것도 모르고 홀리나이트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와우에서도 성기사 캐릭을 막바지에 되게 재밌게 했어가지고 홀리나이트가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근데 그걸 하려고 하니까 서포터라네? 아, 그래가지고 아씨 그러면 뭘 하지? 그래서 홀리나이트 서포터는 하기 싫고 대검 캐릭은 안 할 거고 이제 워로드는 약간 탱커 느낌이어서 별로 안 땡겼고 그래서 그냥 예전에 했던 게 디트나 하자. 그래가지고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지금까지 이제 본캐가 된 거죠. 그때부터 뭐 별다른 이유가 없고, 그것도 한번 했었어요. 근데 마침 이제 디트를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게 많이 없을 거예요. 지금은 그걸로 많이 안 하실 텐데 모르겠네. 근데 지금 뭐 모코코 분들이 그거를 참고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게 있었거든요. 로아 직업 성향 테스트? 여기 있네. 요거를 했었거든요, 제가. 나는 뭐의 성향에 맞을까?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진행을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했는데 마침 디트가 나온 거야, 또. 와, 씨, 이거는 디트를 하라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했지. 이거는 나의 이제 직업이다. 딱 결정을 하고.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서포터, 바드올라 도화가는 안 나온대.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의 손에 맞는 클래스야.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해볼게요. 오랜만에. 캐릭터 창에 고민 중인 당신, 남캐와 여캐 중 무엇을 할 것인가? 남캐. 그 남캐죠. 클래스 난이도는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어려운 건 싫어. 어려운 게 손맛 좋고 재밌는 법. 저는 이거 어려운 게 손맛. 보스의 패턴을 파괴를 잘하려면 어떤 클래스가 중요할까? 근데 제가 지금 이거 디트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냥 애초에. 디트를 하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무력 파괴 등이 용이한 클래스. 뭔가 남들이 안 하는 걸 하고 싶다. 맞아요. 저 남들이 안 하는 걸 원해요. 저의 블레이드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좋은 캐릭들. 그런 캐릭터들은 별로 하기 싫어요. 나는 힙스터 기질. 캐릭터도 성능이 준수한 캐릭이 좋다. 상관없습니다. 느려도 상관없어. 물몸이라는 게 단점이 있던데, 실력으로 커버한다. 네, 1번 할게요. 실력으로 커버한다. 백 어택 보너스 포지션 제약이 있는 딜러, 보너스 없음 포지션 제약이 있는 딜러. 1번. 근접. 무조건. 나는 어느 정도의 직업을 선호할까? 센 게 최고다 1 티어. 적당히 상향 안 받는 2, 3 티어. 남들이 안 하는 4 tier로 간다. 2, 3 티어. 일단은 뒷집 라인이 가장 좋죠. 나는 조금 약해도 파티원에게 든든한 시너지를 줄 수 있는 딜러면 좋다. 저 그래요. 제가 센 것도 뭐 중요할 텐데 적당히 이제 파티원들한테 도움이 되는 캐릭이었으면 좋겠어요. 한방 뽕을 좋아한다. 맞아요. 결과 분석 중. 자, 나오죠? <laughs> 디붕이 하라잖아. 근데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디붕이를 하고 있어서 내면에 있는 생각을 꺼내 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나왔어요. 디트가 그때도. 이거 그냥 로아 직업 성향 테스트라고 치면은 나옵니다. 구글에 치면은 나와요. 맨 위에 걸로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뭐 재미로 이제 캐릭터에 대해서 좀 이제 고민이 있으시면은 이런 것도 한 번쯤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디붕이가 나와버리긴 하네. 그래서 예전에는 약간 지금은 이렇게 한 캐릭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추천이 있었어요. 맨 위에는 뭐 디트, 뭐 그 다음 밑에는 막 워로드 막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워로드를 갖고 있는 거기도 해요. 이제 저 성향 테스트 한 거에서도 워로드가 있었어요. 두 번째 캐릭으로. 디트가 1순위, 2순위가 워로드, 3순위부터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1, 2순위를 그래서 키웠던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마침 그리고 해보니까 저의 성향에도 잘 맞고 중간에 뭐 이제 하면서 헤드 사멸에 치여서 본캐를 바꾸려고 했던 시도를 했지만 결국은 실패하고 지금까지도 갖고 가는 캐릭이 돼버렸죠, 디트가. 그래서 지금 본인이 본캐로 하고 있는 캐릭에 약간 의심이 간다면 한번 <laughs> 해보시길. 나의 진짜 직업을 저기서 찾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거 만드신 분이 그래도 어느 정도의 로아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 많이 반영해서 만드신 걸 테니까. 새맥기 공사. <laughs> 내면에 나를 끌어낼 수 있는 걸 수 있어요. MBTI 뭐 검사하는 것처럼. 내가 지금 너무 로아에 대한 현실, 로아에 대해, 로아의 문화, 뭐 그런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에 의해서 내가 타협을 보고 본 캐릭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닌지. 민프님, 그러니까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저도 디트가 1순위로 나왔고 그때 워로드가 나왔었는데 아마 민프님도 비슷한 계열이니까 그렇게 디트가 나오지 않았을까? 세맥이 나오려면은 대체 어떤 거를 선택을 해야 <laughs> 세맥이 나오지? 나는 아무리 다시 해도 세맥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냥 오랜만에 그래도 하니까 재밌긴 하네요. 약간 예전 생각도 나고. 그러게요. 저도 덕분에 이야기를 하게끔 끌어주셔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덕분에 또 좋은 경험했습니다. 나는 디트 해본 적도 없는데 왜 디트가 나오지? 그게 운명일 수 있다는 거죠, 팽돌이님. 약간 심오한 얘기일 수 있는데 보통 본인을 잘 모를 수 있잖아. 약간 이제 주변 환경이나 살아가는 환경 때문에 타협 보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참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참다 보니까 이제 성향이 약간 좀 다른 쪽으로 갈 수 있잖아. 주변 환경의 상황에 따라서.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진짜로 약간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것들은 보통 다른 거에 쏠려 있을 수 있잖아요. 뭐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